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의 박수 올리시겠습니다. 호산나 찬양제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서로에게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감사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해서 행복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많은 물질적 풍요와 의료의 최고의 의료의 혜택을 받는데 왜 이렇게 불행한지 한 외국인이 분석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 사람들은요, 감사에 너무 인색해요. 미국에 살면 그냥 조그만 거에 그냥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가 일상입니다. 어떤 한 정식 집에 청년 두 명이 정식을 시켰습니다. 좀 이따 한 아주머니가 이따만 정말 접시에 반찬 한 20가지 또 요리를 가득 이어가지고 이 테이블에 상에 차려놓습니다. 한 청년이 이렇게 말하죠. 와, 감사합니다. 그런데 반대편 학생이요, 그 아주머니가 듣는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비싼 돈 주고 사 먹는데 웬 감사? 제가 그 말을 듣고요, 참 싸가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도 아내가 정성스럽게 상을 차려주는데 고마워요 이 한마디 안 하고 먹더라고요. 여러분은 하십니까? 아멘. 남자분들은 소리 안 들리네요. 남성분들은 하고 사십니까? 그래도 안 들리네요. 네. 그럼 오늘 식당에서 여러분 밥 먹을 때요, 꼭 우리 권사님들에게 감사합니다 꼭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우리 인간은 감사에 인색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누구한테 인색하냐? 남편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께 참 인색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은 이렇게 말하죠. 창세로부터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만물에게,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자기 신이 경험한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신성을 도저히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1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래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고 어리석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는 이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 있어요. 누굴까요? 가장 낮고 비천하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종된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살이의 종으로 천대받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세상의 가장 높은 권세자 바로에게 그들은 나의 백성, 그들은 나의 백성이라고 내 보내라고 명령하시죠. 바로가 거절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능력과 신성으로 9가지 재앙으로 이 애굽을 초토화시킵니다. 마지막에는 애굽의 첫째 난 모든 것을 죽입니다. 그러나 보혈의 피로 문설주를 바른 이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는 아무 염려가 없습니다. 보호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 앞에 시커먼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을 걷습니다. 그 뒤를 쫓아온 애굽 병정들은 그 애굽 홍해 물에 초토화, 완전히 다 수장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는 척박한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왜요? 핑계치 못하게요. 그렇게 내가 직접 이 백성을 돌보고 먹이실 거라고 핑계치 못하게 해요. 그래서 주변 이웃 나라들은 그 하나님의 능력에 다 간담이 서늘해지고 두려워합니다. 그런데요, 정작 이스라엘 백성은요, 언제나 불평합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배고프다고, 왜 나를 애굽에서 데려왔냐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너 마음껏 먹어봐. 그래서 도저히 핑계지 못하게 아예 하늘에서, 땅이 아니고 하늘에서 만나를 마음껏 쏟아주십니다. 하나님, 만나 이제 지겨워요. 애굽에서는 고기 먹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불평하니까 아예 사방에서 메추리 떼를 보내주셔서 그냥 끝없는 고기상을 차려주십니다. 감사할까요? 아니요. 또 불평합니다. 오히려 생각이 허망하여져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라고 그 우상에게 영화를 돌립니다. 이번엔 하나님이 분노하시죠. 그래서 거룩한 칼로 3,000명을 심판하시고 죽이십니다. 하지만 그때뿐입니다. 이 광야길을 신명기 1장 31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위험한 길을 갈 때 아버지가 자녀를 딱 품에 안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전능한 하나님의 품을 경험하기 위해서 광야길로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 그 백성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그 품으로 감싸 안으시면서 그분의 힘으로 전능함으로 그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을 싸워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다 줬어요. 그래서 신명기 6장 11절처럼 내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내가 얻게 하시고, 내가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고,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시고, 그래서 내가 배불리 먹게 될 때에, 그때 12절이에요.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감사하라, 경외하라. 그런데 그들은 감사하신 대신에 하나님이 정복하여 이미 싸워서 이겨놓으신 그 땅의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모든 구약의 사실 요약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요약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도저히 핑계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 경험하였습니다. 그런데 합당한 감사와 영광을 지금 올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푸시는 그 놀라운 기적과 축복, 온갖 소출이 가득한 그 상으로는 절대 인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넘쳐나오는 감사가 생길 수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는 긴 침묵에 들어가시죠. 그리고 당신의 영광을 이렇게 나타나기로 결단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로 나타나신 겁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십니다. 빌립보서 2장 7절, 그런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우리와 같이 되셨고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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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비워, 8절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는 것 대신 이제 우리의 고난과 아픔과 질병과 죽음에 참여하심으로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늘 영광 다 버리시고 가장 가난한 목수로 태어나셨습니다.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의 죄악과 고통과 아픔을 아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의 창조자요, 통치자요, 전능자가 인간의 종이 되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물과 피를 쏟아내셨습니다. 그 하늘이 놀라고 땅이 뒤흔드는 역사의 그 경천동지한 사건이 나를 위한 사랑이었다. 그 놀라운 사랑 앞에서 비로소 교만한 우리 인간이 비로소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 그때 우리가 비로소 그의 영광을 보았다고 합니다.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로마서 8장 32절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비로소 우리 가슴에 감사가 터져 나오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 터져 나오는 감사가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나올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셔서 축복을 주셔서 우리가 좋은 레스토랑에 가서 잔치상을 차려 먹을 때일까요? 부모가 자녀들에게 먹고 싶은 거 다 사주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할 때, 물론 그런 능력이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자녀들이 정말 감사할까요? 아니요, 당연히 여깁니다. 나중에 부모가 힘들어져서 연약해질 때 왜 남들 부모와 비교하면서 왜 나는 못해주냐고 불평과 불만이 터져 나오지 않을까요? 저의 부모님은 목회를 하시니까 한 번도 바쁘셨기 때문에 한 번도 저에게 잔치상을 베풀어 준 적은 없어요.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우리 친구들이 3명이 저의 생일이라고 왔는데 좀 저까지 4명이잖아요. 엄마가 삼립빵 100원짜리 딱 3개를 사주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나눠 먹으라고. 저는 아버님과 아버지와 가족과 이렇게 외식한 경험이 정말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였어요. B형 간염에 걸렸는데 악화되어서 정말 사경을 헤맸습니다. 그때 감독이셨던 바쁜 아버님이 밤마다 저에게 오셔서 1시간 손을 감싸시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 품이 아직도 또렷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평생에 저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었지만 그의 품에 안겨 광야를 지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시편 23편이 말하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요, 완전한 상극의 상황을 통해서 경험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신 주관자가 나의 이름을 알고 나를 위해 죽을 수 있는 나만의 목자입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경험을 어디서 하냐? 상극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편 23편 4절은 이렇게 말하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바로 그때 나를 안위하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경험합니다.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영어로 The Valley of Shadow of Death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그림자예요. 절벽이에요. 보이지 않아요. 언제 낭떠러지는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죽음이라 뭘 진짜 우리를 죽게 하느냐? 절벽이 있는데 어딘가 끝인지 몰라요. 차라리 끝나면 좋겠는데 끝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가장 두려운 것은요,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고 안전한 길로, 그것도 돌다리 두드리듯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는 재물을, 성공을, 인간의 권력을, 우상을 단단히 우리 길에 깔고 걸어가죠. 우리는 심지어 하나님도 이 확실한 보장을 믿기 위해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몰고 가시는 겁니다. 환난을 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8장, 로마서 5장 2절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환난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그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세상의 돈, 명예, 권력을 딱 의지하고 굳게 서 있는데 우리를 위해서 그 전부를 내어주시는, 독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은 결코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상극이라는 처방전을 내려주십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데 보이지 않는 절벽길로 밀어 넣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교만한 인간은요, 보이지 않는 두려움 속에서만 역설적으로 내가 붙들고 있는 우상을 내려놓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극이죠. 두려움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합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 골짜기를 한 발 한 발 걸어갈 때 비로소 두렵지만 목자가 야, 너 그 길 아니야 막대기로 탁 칠 때 아프지만 나 혼자 아니었어. 하나님이 나와 나를 지켜보고 있었어. 동행하신다고. 그게 그렇게 위로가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서요, 정말 위험한 길은, 곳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때는 결코 죽지 않아요. 바짝 긴장하거든요. 오히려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더 위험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달달한 물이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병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두렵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 영혼이 깨어납니다. 거기서 비로소 그 절벽 끝에서 목숨을 내놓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목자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그 인식의 영역에서요, 우리 인간은 내가 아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이게 우둔한 거거든요. 진짜 지식과 앎, 지혜를 잘 얻지 못해요. 그래서 온전한 앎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정반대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상극의 경험이 필요해요. 여러분, 사우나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온탕에 있다가 딱 땀을 뺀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냉탕에 탁 들어갈 때, 야, 그게 시원함이죠. 그렇게 죽도록 있다가 다시 따뜻한 온탕에 들어갈 때, 야, 그 따뜻함이 주는 위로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겨울에 따뜻한 고구마를 먹고요, 여름에 시원한 냉면을 먹는 것입니다. 저는 그 까미노를 걸어가면서 정말 찢어지는 배고픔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중국 식당에서 볶음밥 한 숟갈을 입에 딱 넣는 순간 정말 눈물이 핑 돌고 주르르 쏟아졌습니다.
제 평생 알알이 씹히는 밥알에서 느껴지는 그 생명력과 풍미를 처음 느껴봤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는데 그냥 어디에서, 상극에서, 원수의 목전에서, 여러분 원수가 총과 칼로 우리의 목끝을 겨누고 있는데 여러분 그 차려진 음식이 기쁨이 될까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그 극한 상황에서 비로소 우리는 내 인생에서 한 번도 경험할 수 없는 터져 나오는 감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골리앗을 이겼을 때 흥분했겠죠? 승리의 감격은 있었지만 넘치는 감사는 없었습니다. 자신의 힘과 용기와 지혜로 탄탄대로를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결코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원수를 허락하셨어요. 사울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광야 길로 쫓겨나가야 합니다. 다윗은 그 원수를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원수가 누굴까요? 아, 정말 만나기 싫은 사람, 아니면 아예 빨리 없애버릴 대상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기름 부은 자라고 사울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바로 그때 사울이 죽을 때 그 유다 지파에 있는 백성들이, 그 중에서는 사울 편에 있어서 바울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던 장로들, 방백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들이 다윗에게 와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기름을 붓고 유다의 왕을 삼습니다. 유다의 왕이 된 후에도 바울은 맘만 먹으면 이스라엘과 전쟁을 통해서 통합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립니다. 7년 반 동안. 그러자 이스라엘 자신과 7년 동안 싸운 그 원수들이, 이스라엘의 장로와 모든 장수들이 다윗에게 나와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오히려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 원수들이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을 위한 놀라운 잔치를 벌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한평생 자기를 죽이려던 원수들과 그 자신의 상에 둘러싸여서 먹고 마시고 기뻐하였습니다. 이게 터져 나오는 내 잔이 넘치는 감사입니다. 내가 처리하고 싶고 빨리 제거하고 싶은 원수를 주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언제나 나의 눈물, 희생, 수고 거기에 비교가 안 되는, 내 손 내산, 내 돈 내산, 내 돈으로 먹었는데 뭔 감사, 이게 아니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주님, 내가 무엇을 했다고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주시나요? 그 넘치는 감사로 인해서 다윗은 옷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뛰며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빵을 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에 가장 확실한 자리를 생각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존재의 능력이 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굳이 굳이 데려온 곳이 있었습니다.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그렇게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로 그들을 끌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광풍, 폭풍을 만나죠. 제자들은 이쯤이야 뭐 뱃사람들인데요. 자신의 경험과 힘으로 폭풍을 이기려 하지만 그 폭풍은 자기 힘과 능력으로 제어할 수 없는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자들은 불평하죠. 주님, 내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상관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이런 원망이 터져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광야 길을 걸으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고 계십니까? 사방의 원수들에게 쫓기며 거친 폭풍 한가운데 계십니까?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이제 바로 그 극한 상황에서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넘치게 하실 여호와 목자 되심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죄와 고통과 질병과 죽음을 연합하셔서 그 원수들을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위한 잔치상을 베푸시고 기다리고 계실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제가 네 번의 축복을 할 텐데요. 우리 마지막 아멘으로 화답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그 광야길을 걸어가십시오.
사실 따뜻한 주님 품에 안겨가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십시오. 절대 절대 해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천상의 안위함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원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그 원수에서 반드시 반드시 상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 상동에 몰아치는 폭풍 속에서 이제 넘치는 감사로 주와 함께 날아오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